예, 인사는 하시지만 별로 마음에는 들지 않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이 가난해져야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 비밀을 깨닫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참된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제가 금요 기도의 설교를 담당했을 때 산상수훈과 팔복의 개론을 잠시 나누었습니다. 혹시 기억나시는 분 계십니까? 예, 기억나시면 안 됩니다. 그렇죠? <laughs> 예, 제가 잠시 나누었던 말씀을 리뷰하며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산상수훈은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셔서 그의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의 원리요, 하나님 나라 백성이 지켜야 할 헌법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산상수훈의 말씀의 내용은 세상의 원리나 세상의 법과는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나라 백성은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삶을 살아가야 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에 복의 의미, 복의 개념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는 어떤 사람이 복되다고 말합니까? 부유해지고 웃을 일이 많고 배가 부르고 고난이 없는 사람이 복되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 복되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가난한 사람, 애통하는 사람, 주리고 목마른 사람, 핍박을 받는 사람이 복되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복은 세상이 말하는 복과는 정반대입니다. 여러분, 왜 이처럼 세상이 말하는 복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복이 다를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복과 하나님 나라의 복의 개념이 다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한 가지는 세상 사람들은 인간 중심의 관점에서 복을 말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 중심의 관점에서 복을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볼 때 복된 것과 하나님께서 보실 때 복된 것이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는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복은 현세적이고 물질적인 것에 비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복은 내세적이고 인격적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이 땅에서 받을 복만 생각하고 이 땅의 물질적인 복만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땅의 삶이 아니라 우리가 영원히 살 하나님 나라에서 받을 복이 진짜 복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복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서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는 세상 사람들은 <clears throat> 소유의 관점에서 복을 말하고 있지만 예수님은 존재의 관점에서 행복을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돈이 많이, 돈을 많이 소유하고 좋은 집을 가지게 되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그런 것으로 행복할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 안에서의 나의 존재를 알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때 그 사람이 진정으로 행복한 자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이유, 이유들로 인해서 세상이 말하는 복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복은 전혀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사모하고 추구해야 할 복은 어떤 복일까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복일까요? 아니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복일까요? 당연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복입니다. 당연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복을 사모하며 그 복을 얻도록 살아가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우리가 세상을 복을 구하지 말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복, 하늘의 복을 구하며 살아가야 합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비록 지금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우리의 본향은 이 땅이 아니라 어디입니까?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영원히 살 본향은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늘의 복을 구하며 하나님께서 주실 참된 복을 사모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팔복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정말 사모하며 추구해야 할 하늘의 복, 참된 복이 무엇인지 알고 그런 복을 받아 정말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첫 번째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참된 행복, 참된 복이 무엇입니까? 본문 삼 절 말씀 다시 한번 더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심령이 <coughs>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참된 행복, 그 첫 번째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한글 성경과 원문 성경은 그 어순이 조금 다릅니다. 한글 성경의 어순은 심령이 가난한 자, 곧 축복의 대상이 먼저 나오고 이어서 축복의 선언이 뒤에 나옵니다. 복이 있나니.
그런데 원문은 복이 있도다, 마카리오이, 복이 있도다 하고 축복의 선언이 먼저 나오고 이어서 심령이 가난한 자여라는 축복의 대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원문을, 원문의 이 어순을 살려서 본문을 번역해 보면 이렇습니다. 복이 있도다 심령이 가난한 자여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팔복의 내용이 모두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벅찬 감격으로 복이 있도다라고 선언하시고는 그 축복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오늘 본문 삼 절에서는 그 대상이 어떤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축복의 내용 곧 하나님께서 그런 자에게 어떤 복을 주실 것이라 말씀합니까? 본문 삼 절에서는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주어진 축복이 무엇입니까? 바로 천국입니다. 천국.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 백성의 참된 복, 그 첫 번째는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주어지는 복입니다. 예수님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된, 복된 자라고 말씀하시고는 그 이유가 하나님께서 그런 자에게 천국을 선물로 주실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에서 말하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어떤 자를 말하는 것일까요? 여기에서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단순히 물질적인 가난이나 물질적인 궁핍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그랬다면 그냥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심령이라는 단어의 원어적인 의미는 영과 마음이라는 뜻입니다. 영과 마음. 이것은 인간의 보다 내면적이고 본질적인 부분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난한 자에 해당하는 단어의 원어의 뜻은 절대 빈곤의 상태를 가리킵니다. 절대 빈곤의 상태. 다시 말하면 의지할 사람이나 의지할 재물이나 의지할 그 어떤 것이 전혀 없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가난한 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마음과 영혼이 절대 빈곤의 상태에 있는 자, 곧 이 세상에는 의지할 것이 전혀 없는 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은혜와 자비만을 간구하는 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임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도저히 구원받을 수 있는 소망이 없는 자임을 아는 자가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런 사람이 복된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이런 복된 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이런 심령의 가난함이 있습니까? 혹시 오늘 우리, 우리가 정반대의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별로 가진 것이 없으면서도 있는 체하고, 아는 것이 없으면서도 아는 체하고, 수많은 죄를 짓고 살고 있으면서도 아무 죄가 없는 것처럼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와 자비가 필요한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그 필요조차도 모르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사람은 하나님 없이도 자기 스스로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지 않는 자입니다. 이런 자는 심령이 교만한 자요, 영적 부요에 빠져 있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자는 결단코 복된 삶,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 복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우리를 복된 자로 만드는 심령의 가난함은 어떻게 생기는 것일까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을 대면할 때 심령의 가난함이 우리 가운데 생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날 때 이 심령의 가난함이 우리에게 생긴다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남으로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영광스러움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알게 될 때 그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이 얼마나 비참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어질 때 비로소 우리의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 심령의 가난함으로 복된 삶을 살았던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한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수많은 적들의 위협 앞에서, 그리고 또한 자신의 연약함으로 인한 범죄 앞에서 하나님을 만남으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가 자신의 가난한, 가난한 심령을 시와 노래로 표현한 것이 바로 시편의 주옥 같은 말씀들입니다.
그는 수많은 시편을 통해 자신의 가난한 심령을 노래했던 것입니다. 시편 사십 편 십칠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그리고 또한 시편 오십 편에서도 이렇게 그는 노래하고 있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다윗은 하나님을 대면하여 봄으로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이요 연약한 자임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 심령이 가난함으로 복된 삶을 살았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는 환상 가운데 거룩하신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게 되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게 되었을 때 어떻게 고백합니까? 이사야 육 장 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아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이사야 선지자는 크고 위대하시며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고 자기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이고 얼마나 연약한 자이며 얼마나 완악한 자인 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가난한 심령으로 엎드려 울부짖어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대면해 본 사람은 하나같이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영광스러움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알게 되었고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 것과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기 스스로는 구원받을 소망이 없는 자임을 알게 되었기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간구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비록 큰 죄인이었고 심히 연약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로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 쓰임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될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 다윗과 이사야처럼 하나님을 대면하여 볼 때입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가질 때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영광스러움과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 날마다 자신의 허물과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할 때 진정으로 복된 삶, 참된 행복을 누리는 자가 될 수 있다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합니까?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여러분, 천국은 하나님 나라를 의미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께서 그런 자들에게 주시겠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말하는 천국은 우리가 육신의 죽음으로 들어갈 종말론적인 천국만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보다 더 적극적인 의미는 이 땅에 임한 천국, 곧, 곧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여러분, 천국이 어떤 곳입니까? 천국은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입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는 곳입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곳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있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곳, 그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심령이 가난한 자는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음으로 이 땅에 사는 날 동안부터 천국을 누리며 살게 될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심령이 가난한 자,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만을 삶의 유일한 소망으로 삼고 살아가는 자는 그가 어떤 형편에 처해 있든지 간에 그가 살고 있는 그곳이 바로 천국이 되어지며 그의 마음이 천국을 누리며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세상의 복만 구하다가 불행한 삶을 살아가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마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하늘에 속한 복, 참된 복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신 말씀의 교훈을 따라 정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 하나님의 긍휼과 도우심을 구함으로 이 땅에서부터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을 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clears throat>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